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유지영이고 37살의 지방공무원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남편은 저와 동갑으로 시댁에서 운영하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어요. 딸이 있는데 8살이 된 딸 하은이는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했어요. 우리가 사는 지역은 비교적 시골이라 딸은 동네 친구들과 함께 학교에 다니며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읍사무소에서 일하고 있는 저는 주말에도 지역 행사나 계절별 행사에 쫓겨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남편은 이 지역에서 나름 인지도 있는 시아버지 밑에서 일하고 있는데 시아버지는 매우 엄격한 성격이라서 아들이라 할지라도 자비가 없기에 남편은 실적이 떨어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어요. 시어머니는 온화한 성품이시고 취미로 텃밭에서 수확한 채소를 요리하는 등 부잣집 여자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는 생활을 하세요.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시어머니에게 식습관 교육도 엄격하게 받았어요. 그런 시댁에서 며느리로서 저를 아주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시부모님은 제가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가진 것과 제가 할 줄 아는 게 많은 것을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았어요. 사실 저는 특공무술을 배운 적이 있어요. 배우게 된 계기는 제가 대학생 시절 외지에서 혼자 살 때 주변 친구들에게서 도둑이나 주거침입, 강도 등의 무서운 이야기를 듣고 호신술 정도는 익혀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원래 몸을 움직이는 것을 좋아해서 헬스장에 다니고 있었는데 같은 헬스장 건물에 특공무술 도장이 있어서 배워봤는데 몸놀림이 좋다는 사범의 권유로 졸업할 때까지 계속 배우게 된 거죠. 주민센터에서 근무하기 시작한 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다른 지역 주민센터에서 어린아이들에게 호신술을 가르치는 선생님을 도와주곤 했어요. 선생님은 연세가 많으셨기 때문에 미취학 아이들을 돌보는 게 제 역할이었죠. 남편과 사귀고 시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갔을 때 다른 취미가 없어서 특공무술을 한다고 했더니 시어머니가 운동하는 여자 멋지다며 아들이 좋은 며느리감을 데려왔다고 하셨어요. 특공무술 덕분에 시어머니의 인정을 받아 우리 결혼 생활은 순조롭게 진행되었어요. 새 학기가 시작되고 저는 연수를 위해 일주일간의 출장을 앞두고 있었어요. 요즘 남편이 일이 바빠서 퇴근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 딸을 맡겨도 괜찮을지 걱정이 돼서 남편과 상의하기로 했어요. 여보, 이번 출장 때 하은이 잘 돌봐줄 수 있겠어?
걱정하지 마. 단축 근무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은이가 이제 막 학교에 다니기 시작해서 걱정돼. 식욕도 조금 떨어지고 있고.
그래?
급식도 남기는 경향이 있다고 메모에 적혀 있었어.
음식을 남기는 건 별로 좋지 않은데.
아무튼 잘 지켜봐야 해.
알았어.
출장 중에도 가끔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별일 없다고 했어요. 처음 이틀은 딸과 통화도 하게 해주었는데 3일째부터는 일찍 자고 있다느니 숙제 중이라며 전화를 바꿔주지 않았어요. 저는 조금 불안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어제도 오늘도 전화도 안 바꿔주고 걱정되잖아. 정말 별일 없는 거 맞지?
괜찮아. 아무 일 없어.
너무 밝은 목소리로 말하는 남편의 모습에 살짝 위화감을 느꼈어요. 혹시 술에 취한 거 아니냐는 물음에 남편은 간단히 맥주 좀 먹었다고 했고 저는 아침 잘 먹이고 등교 잘 시켜달라고 신신당부하고 전화를 마쳤어요. 그리고 연수 마지막 날인 금요일 딸의 학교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딸아이가 2, 3일 전부터 컨디션이 안 좋아서 급식을 거의 먹지 않고 몸이 축 늘어져 있다고 했어요. 그 말을 들은 저는 급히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어요. 불안한 마음에 내일 귀가할 예정이었지만 서둘러 집으로 향했고 자정쯤에 집에 도착했을 때 아직 불이 켜져 있었어요. 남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딸의 방에 들어가니 침대에 쪼그리고 앉아있는 딸의 모습이 보였어요. 이미 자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잠자는 모습이 평소와 달랐어요. 호흡이 빨랐고 몸이 경직돼 있는 것 같았어요. 하은아, 자는 중이야? 제 목소리에 딸은 벌떡 일어나 울먹이며 달려왔어요.
엄마.
제게 매달리는 딸의 몸이 이상하다는 게 느껴졌어요. 몸이 너무 가볍고 팔도 가늘어져 있었거든요. 왜 그래? 어디 아파? 아빠가 안 보이는데 무슨 일 있어? 다급해진 제가 묻자 딸은 충격적인 대답을 했어요.
아빠가 밥을 안 줘요.
뭐라고? 일단 말라비틀어진 딸에게 무언가 먹여주려고 부엌으로 가 냉장고를 열어보았지만 소주만 가득하고 음식은 안 보였어요. 문득 쓰레기통이 눈에 들어왔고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술병이 넘쳐나고 있었거든요. 저는 술을 마시지 않아 잘 모르지만 고급스러워 보이는 위스키병도 여러 개 있었어요. 남편이 다 마신 건가? 그렇다고 해도 양이 너무 많았어요. 자세히 보니 몇 개의 종이컵에는 립스틱도 묻어 있었어요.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어요. 이건 여자를 집에 들여놓고 술을 마셨나? 딸에게 밥도 먹이지 않고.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서 저는 깜짝 놀라서 몸을 움츠렸어요.
남편과 낯선 여자의 목소리가 들린 거죠.
내일 집사람 돌아온다며. 안 들키게 잘해.
알았어. 사랑해, 자기.
그럼 나는 갈 테니까 조심히 행동해.
현관에서 그런 대화를 나누고 있는 두 사람 앞에 제가 나타나서 말했어요. 아쉽게도 이미 들켰어.
뭐야? 언제 온 거야?
저기, 저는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저는 도망치려는 여자를 향해 낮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도망가는 거야? 뭐, 괜찮아. 당신 얼굴은 기억하고 있으니까. 여자는 도망쳤고 저는 남편을 노려봤어요. 남편은 술이 깬 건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저 여자랑은 아무 사이도 아니야.
그런 건 상관없어. 하은이가 저렇게 쇠약해진 거 알고 있어? 밥을 제대로 챙겨주긴 한 거야?
그건 하은이가 급식을 남겼기 때문에 벌로 집에서 밥을 안 준 거야. 그러면 학교에서 제대로 먹지 않겠어? 훈육이 하나야.
벌? 그걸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그래. 왜냐면 돈 아깝잖아. 어차피 먹지도 않을 테니까.
돈? 술 살 돈은 있는데 애가 먹을 것 살 돈은 아깝다는 거야?
아까 다 말했잖아. 훈육이 하나라고. 지금 내 교육 방식에 참견하는 거야?
남편이 제 옷깃을 잡아끌자 저는 화가 난 탓에 반사적으로 몸이 움직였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남편의 손을 밀치고 그대로 턱에 주먹을 날렸어요. 평소에는 제지부터 하는 게 원칙이지만 남편은 턱을 정확하게 맞고는 그대로 쓰러져 기절했어요. 쓰러진 남편보다는 딸을 어떻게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친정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사정을 이야기하고 데리러 오라고 했어요. 남편에 대해서는 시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사정을 말했는데 한 가지 사실이 밝혀졌어요. 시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단축근무? 아니야. 하은이 돌봐야 한다고 5일 동안 연차 썼는데.
남편은 단축 근무가 아니라 제 출장 기간 동안 휴가를 내고 술을 마신 거였죠. 그것도 바람 피우는 여자와 함께. 결국 양가 부모님이 도착했고 한밤중에 집안이 시끄러워졌어요. 시부모님은 현관에서 술에 취해 쓰러져 있는 아들과 말라비틀어진 손녀의 모습에 충격을 받으셨어요. 늘 당당한 모습이시던 시어머니가 허리를 숙이고 앉아서 신음하듯 말했어요.
이런, 이렇게 하은이가 야위어지다니.
할아버지, 할머니, 배고파요.
딸은 눈물 한 방울 흘릴 힘도 없는 듯이 말했어요. 부모님이 음식을 사오셔서 배고픈 딸에게 먹였더니 딸이 몇 입 먹자마자 복통을 호소하며 주저앉았어요.
엄마, 갑자기 배 아파요.
얼굴이 새파랗게 질리고 땀을 흘리며 숨을 헐떡이는 딸의 모습에 우리는 급히 구급차를 불렀어요. 저는 딸과 함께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갔고 그대로 딸은 입원하게 되었죠. 딸은 며칠 동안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않아 갑작스러운 칼로리 섭취에 몸이 따라가지 못해 쇼크가 온 거였죠. 병원에서 수액을 맞으며 상태가 안정되면 저칼로리 치료식부터 먹기 시작하기로 했어요. 의사는 며칠만 더 늦게 데려왔으면 위험한 상태에 빠질 뻔했다는 말을 듣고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다음 날 부모님이 병문안을 오셨을 때 남편의 근황을 물었어요. 남편은 술이 깰 때까지 시부모님이 지켜보고 계셨는데 깨어나자마자 시부모님과 크게 다퉜다고 해요. 남편의 말에 따르면 자신도 엄한 훈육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딸에게 행한 것이라며 저를 폭행으로 고소하겠다며 으름장을 놓았다고 해요. 시부모님은 자신들의 훈육이 어릴 적 남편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은 것 같다며 슬퍼하셨어요.
아들아, 한 대 맞은 게 그렇게 억울해?
하은이가 당한 거 생각하면 100번은 더 맞아야 했는데 우리한테 맞으면 우리도 고소할 거야.
두 분의 반협박에 남편은 고소를 포기했다고 해요. 딸은 순조롭게 회복돼서 퇴원했고 퇴원 후 친정 부모님의 집에서 한동안 지내게 됐는데 딸은 아빠가 집에서 술 마셔서 집이 싫다며 할머니 집이 좋다고 했어요. 딸은 제가 없을 때 아빠가 술 마시는 모습을 보고 너무 싫었던 모양이에요. 술에 취한 남편은 딸의 원망스러운 눈빛을 보고는 소리를 질렀다고 해요. 언제부터 남편이 그렇게 술에 빠지게 되었는지 저는 그때 알아채지 못한 게 후회돼요. 바람도 피웠고 이혼할 의사가 확실했기 때문에 저는 시댁에 연락해 이혼을 논의하자고 제안했어요. 서로의 부모님과 변호사의 입회하에 저는 오랜만에 남편과 마주했어요. 남편은 한동안 술을 끊은 상태라 그런지 차분한 모습이었어요. 그 자리에서 저는 남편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하나 더 알게 되었어요. 사실 남편은 오래전부터 직장에서 술을 마신다는 내부 고발을 당하였고 이번 일로 인해 병원을 찾아 알코올 중독 진단을 받았다고 해요. 최근 몇 달 사이에 음주량이 급격히 늘었고 집에서는 술을 마시지 못하니 회사나 밖에서 술을 마신 거죠. 게다가 비싼 술에 손을 대기 시작하면서 돈도 떨어져 갔고 딸의 식비까지도 아껴서 술을 마시려고 한 거였죠. 시부모님은 저와 제 부모님께 무릎 꿇고 사죄하며 강해지라고 엄하게 키운 게 화근이 되었다며 후회하셨어요. 우리 부모님은 그런 시부모님께 자신을 탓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고요. 남편은 부모의 사랑으로 인한 엄한 훈육과 자신의 우월적 지위에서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행위가 똑같은 훈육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당연한 것조차 술에 찌든 남편의 머리로는 당연히 이해하지 못하겠지만요.
남편은 모든 걸 인정하고 딸에게도 미안하다며 사과했어요.
술을 마시는 동안은 불안감이 사라지고 여유로운 기분이 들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며칠 동안 밥을 먹이지 않았다는 건 정말 몹쓸 짓을 한 것 같아요.
남편은 원래 술을 좋아하는 편이었지만 업무 스트레스와 불륜을 술로 달래기 시작했고 작년 무렵부터 술의 양이 점점 늘어나면서 좋지 않다고 느끼면서도 술을 끊을 수 없게 되었다고 해요. 앞으로 남편은 휴직하고 재활시설에서 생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전 남편에게 위자료와 딸의 양육비를 받는 게 확정됐어요. 그리고 딸과의 만남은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고 제대로 된 금주를 할 수 있게 된 후에 만나자고 약속했어요. 저는 마지막으로 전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꼭 치료 잘 받아서 하은이가 좋아하던 아빠로 다시 돌아와. 전 남편은 울먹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저는 상간녀에게 위자료 청구 내용 증명을 보냈어요. 상간녀는 전 남편의 회사 직원이었어요. 상간녀는 처음에는 불륜을 부인했지만 제가 소송까지 가면 동네에 소문이 날까봐 겁먹고 빚을 내서 위자료를 줬어요. 그 후에 상간녀는 조용히 퇴사하고 이 동네를 떠난 것 같았어요. 이렇게 딸이 피해를 본 불행한 이혼 소동은 일단락되었어요. 기운이 난 딸을 데리고 연휴 동안 놀이동산에서 마음껏 놀고 맛있는 것을 많이 먹었더니 딸의 뺨이 통통해지고 팔다리에 살이 붙고 피부가 윤기 있게 변했어요. 그리고 천만다행으로 요새는 급식도 잘 먹고 활동적으로 변했다는 담임 선생님의 말씀도 들리고요. 앞으로 아빠를 잃은 딸의 마음을 잘 어루만져주고 슬픈 마음이 들지 않게 하루하루 행복하게 해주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